네, 안녕하세요. 자, HLB하고 생명과학 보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좀 버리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기하신 분들도 계신 것 같고, 지금 이렇게 하락을 하고 나니까 뭐 상당히 안 좋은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참, 그러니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욕심과 사람의 이기적인 생각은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지금 이 상승할 때는 엄청난 좋은 종목이다, 뭐 좋은 기업이다. 하락할 때는 야, 이게 기업이냐 종목이냐, 그쵸? 자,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만이라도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올라갈 때는 아, 이거는 그냥 그런가 보다, 예, 이건 떠넘겨야 되겠다. 하락할 때는 끝났다가 아니라 아, 이제 슬슬 준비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항상 반대로 매매를 하고 반대로 생각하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격 매수하게 되고 정말 좋은 기업인가라는 것을 언제 하락할 때가 아니라 올라갈 때, 아, 이건 진짜 좋은 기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가지고선 얘기를 할 때, 올라갈 때, 야, 이건 좋은 기업이야, 이렇게들 얘기를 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주식은 주식대로 보셔야 된다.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손실을 보고 주식을 떠나는, 그쵸? 지금 90% 이상이 손실이죠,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리고 한 10% 정도 뭐 수익, 뭐 이 중에서도 뭐 수익 전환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손실이 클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분명히 많은 정보가 있어요. 유튜브든 뭐 어디든 뭐 방송이든 엄청난 정보들이 많은데 왜 개인들이 손실을 볼까라는 거 한 번 정도 생각을 해보시고 의심을 해보시면 됩니다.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좋은 뭐 대단한 정보가 많은데 그 정보를 우리가 다 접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개인들은 왜 수익을 못 보느냐, 한번 깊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 영상도 뭐 조회수가 나오지는 않지만 저보다도 더 안 좋은, 그러니까 조회수가 나오지 않는 분들도 꽤 있으십니다. 그분들이 알짜가 있어요. 알짜. 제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잘 보셔야 됩니다. 우르르 보는 거, 예, 그죠? 우르르 보는데, 예, 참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것이 하락할 때 그 모습에서도 하락하는 모습에서도 하락의 특징이 있고, 그러니까 돌려주는 특징이 있고, 그 다음에 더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습을 봤을 때 이런 모습에서 자, 다음 모습이 나오면, 예를 들면 지금 현재 모습을 보게 되면 이 모습들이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모습이 나온 이유가 바로 이 앞에 이러한 모습 때문에 그래요. 이걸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HLB가 안 좋아. 그래서 하락하는 거야. 뭐 언제는 뭐 얼마나 좋았습니까? 저는 뭐 HLB 기업 자체가 뭐 좋다라고 말씀드린 적 단 한 번도 없는데, 기업이 안 좋다라고 해서 상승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기업이 좋다라고 해서 하락 안 하는 거 아닙니다. 이런 주식에 대한 기본적인 우리가 빨리 이해를 못 하신다라고 하면 계속 속고 또 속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일단 오늘 모습에서 보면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저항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끝났다, 이거를 이 모습에서 버리는 게 아니에요. 버리는 게 아니라 이 모습을 계속 이어서 연관성을 좀 가져야 돼요. 이렇게 다. 제가 여기에서 이제 뭐 자리를 잡았다 뭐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좀 눌리긴 했지만 저항이 생기고, 그러니까 자리를 잡는다라고 해서 무조건 상승을 보는 게 아니에요. 이런 자리를 잡는 것과 그 다음에 자리를 잡는 모습에서 이탈이 나오면, 그러니까 하락이 좀 나오면 이 하락을 이어서 이제 같이 분석을 하고 같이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모습에서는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바닥에 대한 이 단기 횡보 바닥에서 강한 상승이 한번 나와줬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저항이 생긴 것, 그러면 이 흐름을 계속 이어서 우리가 확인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남들이 관심을 갖지 않고 떠날 때 관심 가지세요. 예, 떠날 때. 남들이 관심을 가지면 의미가 없습니다. 늦습니다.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는 상황, 그리고 어느 누구의 말을 듣지 마세요. 네, 이건 뭐 끝난 주식이다. 그쵸? 뭐 끝났다 하더라도 뭐 내려가야 뭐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온 만큼 더 내려가겠습니까? 그쵸? 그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남들이 관심 없고 끝났다라고 했을 때, 예, 관심 가지시고요. 지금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는 종목, 야, 이런 거 봐야 돼. 그럼 결국은 또 물려요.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바로 상승한다, 뭐 상승하는 그런 뭐 조건 이미 지금까지 기다리셨다라고 하면 좀 더 기다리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흐름은 오늘의 모습을 봤을 때는 이제 저항이 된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면 이 위치가 나중에 보시면 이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 자리였는지를 알 수 있어요. 하락이 나와도 상승이 나와도 돌파에 대한 저항과 눌림의 지지에 대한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다. 계속 제가 한번 강조를 할 겁니다. 강조를 하면 나중에 어떤 모습인지 분명히 이 위치에 대해서 아실 수 있다. 자, 그러면 생명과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명과학을 보시게 되면 여기 말씀드렸잖아요. 저항에 대한 부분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별게 아닌 위치다, 흐름이다 라고 볼 수 있겠지만 다 관계가 있어요. 이게 다. 이 앞에 어떤 모습과 이런 모습들, 예, 이걸 다 이어서 분석을 하고 이어서 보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지지가 됐고 거기에서 저항이 생겼다. 하지만 이 흐름에 대해서 일단 이탈된 게 없고 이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의 지금 흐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남들이 떠나고 관심을 버리는 이 시점에서는 계속해서 뭐 집중해서 매수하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죠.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이 흐름에서 어떻게 기다려 오신 부분이 있다. 그럼 끝까지 더 기다려 주시는 게 낫다. 이렇게 보는 게 좋아요. 떠나실 거면 이런 자리에서 떠나야죠. 과감하게. 그래서 또 제가 자주 말씀드린 게 종목은 너무 많다. 주식시장에. 종목은 많으니 HLB를 좀 떠나셔서 현금화 하셔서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어떻겠느냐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결국은 많은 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떠나려고 한다. 안타깝죠. 자, 다시 말씀드리면 올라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떠날 자리는 이런 자리예요. 여기에서 수십 프로 빠진다 하더라도 지금 떠나는 거는 늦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항과 지지에 대한 이런 흐름, 이러한 위치다라는 것 꼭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제가 뭐 별로 간단하게 대단치 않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대단치 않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위치가 정말 중요한 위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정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